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번 우리 시청자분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게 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제남요, 그러니까 남이요, 봉황, 이제 운용문이죠. 운용문. 운용, 이거, 그러니까 봉황하고 용이죠. 한쪽은 이제 용이 있고, 한쪽 선덕대 특이하게 이제 여기는 이제 봉황이 있고, 그러니까 운복문이라고 하는데, 운복문이라고 해도 되고, 아무튼 운복문이라고 할게요. 남요 운복문 매병. 아주 진짜 풍만하고 아주 사이즈 좋고 해서 내가 갖고 나왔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요런 거 사실은 요즘에 이런 게 없어요. 내가 알기로는 한 14년 전, 15년 전에 이런 게 좀 몇 개 많지 않았어요. 그때도 이게 홍유하고 요거하고 내가 두 개 있는 거, 홍유는 다른 분이 하나 가져갖고 그때 당시 보니까 이거를 하나 갖고 나왔는데, 아주 보면은 이 지금 이 다리 있잖아요. 용 발톱이 우리가 그린 거 못지않게 이 음각으로 너무 아주 정교하게 그렸어요. 그래서 갖고 나왔는데, 한쪽은 운용문이고 해수문하고 밑에 하고 아주 그냥 잘 그렸어요. 봉황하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봉황인데, 봉황 그 머리 아주 너무 잘 그렸어요. 봉황이 뭐랄까, 하나의 그 매병을 봉황의 그 꼬리가 휘어 감는 거예요. 한쪽은 전 용이 이 매병을 휘어 감고, 한쪽은 봉황이 그 매병을 휘어 감는데, 아주 음각치고 독특하고 너무 아름다워서 내가 갖고 나왔는데, 그리고 우리가 쉽게 알아야, 우리가 제남류인데 우리가 보면 고방 같은 거 보면은 항상 얘기하잖아요. 유약이 아주 일색이면서 너무 그냥 진하다. 근데 요 같은 거는 연대가 있는 도자기 같은 것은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은 거의 붓칠 아니면 터치해도 아니면 유약을 좀 제남류 같은 거는 물에 유약을 발라가지고 손으로 희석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다 말렸 다음에 이제 가마로 가기 때문에, 그럴 때 약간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도색이랄까, 쉽게 요즘 말 도색, 그러니까 쉽게 유약 입힌 것이 어떤 쏠림 현상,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제 밑에 쪽으로는 진하고 위에 쪽으로는 또 옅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얇게 묻은 데는 좀 옅고, 항상 좀 깊은 데 쪽으로는 좀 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약간의 이제 우리가 일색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거에서 보면은 그런 게 연대가 있고 좋은 도자기라는 것을 우리 시청자분도 알았으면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 항상 일색도 있어요. 예를 들면 조그만 거 같은 거, 아니면 유약이 이제 예를 들면은 묻히기 좋고 조그만 작은 그 기물 같은 건 괜찮은데, 이 큰 매병 같은 거는 우리가 예를 들면은 터치를 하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가 항상 유약을 이렇게 입혀가지고 꺼내가지고 말렸다가 가마에 넣어가지고 이때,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유약이 약간의 있잖아요. 쏠림 현상. 그렇게 쉽게 해서 이제 가마에 굽다 보면 온도에 또 따라서 유약이 또 뭉쳐지고 쏠림이 하다 보니까 약간의 옅은 현상. 이런 것은 좋은 도자기고 명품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 연대성을 알아주는 거니까 그걸 아셨다가 한번 보셨다가 그런 것도 보시면은 도자기 입문하시는데 한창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밑끝도 항상 그래요. 항상 보면 이렇게 깨끗해요. 그러니까 무슨 뭐 일부러 연의적으로 한 것도 있겠지만은 또 안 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면은 굽도 좋고, 매병치고도 아주 웅장해요. 아주 선덕대에. 그리고 이 주둥이는 가락지 모양으로 이제 매병의 주둥이인데 아주 그냥 진짜 너무 아름답고, 간지도 보면은 선덕년제라고 음각으로 썼는데도 너무 잘 썼어요, 보면은. 그래서 내가 갖고 나왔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거 예사로운 물건은 아닌데 아무튼 잘 보셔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좋은 기물 잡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높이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높이가 한 40, 한 1cm, 1.5 상당히 크고, 뭐 위에 그 빵 밑굽 길이는 한 지름은 한 17cm 정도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41.5에다가 17cm면 상당히 그 매병치고 좋고, 특히 이 매병이 예를 들면은 이제 쉽게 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요거 같은 경우는 하얀 유약을 바른 상태에다가 다시 저기 뭐야 그 제남유를 바르기 때문에 이렇게 진한 색깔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 도자기에 먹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서 이제 이 음각을 했더니 너무 용하고 한쪽 면은 봉황하고 너무 잘 그 음각으로 도안이 너무 좋아서 갖고 나왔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보세요. 이 봉황 또한도 너무 잘 됐고, 양쪽 용 또한도 잘 됐기 때문에 상당히 기품이 있어 갖고 나왔는데, 이런 거 잘 보시면 우리 시청자분들 도자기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도자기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은 연대성, 희귀성, 그리고 예술성, 중국 도자기는 그런 쪽으로만 깊이만 파고 태토 같은 것도 관심 있게 보면은 좋은 도자기 만날 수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하셔가지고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